안녕하세요. 광주광역시에서 외국인들에게 추천할 만한 여행지 열 곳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국립아시아문화전당입니다. 이곳은 다양한 전시와 공연으로 아시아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. 둘째, 양림동 역사문화마을입니다. 독특한 한옥과 근대 건축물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 셋째, 오 점 일팔 민주광장입니다. 한국의 민주화 운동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상징적인 장소입니다. 넷째, 무등산 국립공원입니다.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함께 등산을 즐기기 좋은 곳입니다. 다섯째, 충장로 거리입니다. 쇼핑과 로컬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광주 김치타운입니다. 김치 체험을 통해 한국 문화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일곱째, 펭귄 마을입니다. 오래된 소품과 예술작품이 어우러진 독특한 분위기의 마을입니다. 여덟째, 우치공원 동물원입니다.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추천합니다. 아홉째, 광주시립미술관입니다. 한국 현대미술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마지막으로 열 번째, 송정역 천구백십삼 시장입니다. 전통시장과 현대적 감각이 결합된 매력적인 명소입니다. 광주 여행의 시작으로 추천드리며 꼭 방문해보세요.